하나, 둘, 셋, 넷, 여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섯 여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셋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세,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세, 넷 여섯 1섯일2여3 하홉열 하나 둘셋넷 A. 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셋넷 A. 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셋넷 A. 섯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셋넷 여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 둘, あっ、2、3、4、1 4、3、4、3、4、3、4、4、4、4、4、4、 Jarl. HA fyrt, kett, ne, ja satt, ja satt, bingo, ja satt, ha, fyrt, fett, ne, ja satt, ja